나하고 얘기하고 싶으려면 같이 신발 벗고 같이 따라와.
신발 벗고요?
따라와. 신발 벗고 따라와.
어렵사리 조건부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서둘러 신발을 벗어 던지는 제작진. 아이고, 이거 냉기에 한 걸음 걷기도 어려울 텐데요.
할아버지 팔 안 시려우세요?
평소에 할아버지가 이렇게 맨발로 많이 뛰었어요. 괜찮아요.
혹한 속 맨발로 거리를 활보하는 남자가 있다?
다 알아 여기서 모르는 사람 없어. 가족도 없는지 꼭두 새벽부터 맨발로 온 동네를 그냥 돌고 돌고 돌고. 나이 많아.
몇 살 정도 되세요?
90 넘었어.
90이요?
고령의 나이에 맨발로 거리를 활보한다는 남자는 주변의 관심과 우려를 한몸에 받고 있었는데요. 일단 그의 행방을 찾는 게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이때
맨발이신데요? 맨발이세요.
카메라에 포착된 한 남자. 바지단 아래로 보이는 건 분명 맨발인데요. 남자는 대체 왜 맨발로 거리를 활보하는 걸까? 차디찬 콘크리트 바닥에도 거침없는 남자의 행보. 발바닥이 새카만 걸 보니 꽤나 오랜 시간 걸어온 듯한데. 잠시 후 지하도 앞에 멈춰선 남자. 좌우로 엉덩이를 흔드는가 싶더니 이내 팔을 쭉쭉 뻗으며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느닷없는 길거리 체조가 당황스러운 건 제작진뿐인 듯 남자는 주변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꿋꿋이 체조를 이어가는데요. 대체 남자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 직접 확인해봐야겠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니, 왜 맨발로 걸으세요?
아, 그런데 내가 지금 좀 따라와. 어?
잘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혹시 제작진의 관심이 불편했던 걸까요? 대답 대신 자리를 피해버리는 남자. 그에겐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는 걸까? 수십 년째 맨발로 거리를 누비는 남자의 사연 지금 공개합니다. 진눈깨비가 쏟아지는 오후, 할아버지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첫 만남과는 달리 두터운 외투에 신발까지 갖춘 모습인데요.
MBN 특종세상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는데요.
응.
혹시 아까 맨발로 뛰시던 분 맞으신가요?
근데 나는 맨발로 뛰고 싶을 수 있는데 왜 자꾸 따라와? 어?
하하, 이거 참 허락을 얻는 게 쉽지가 않군요. 노래가 끝날 때쯤이면 그의 마음이 좀 열릴까요? 할아버지의 걸음이 멈춘 곳은 버스 정류장. 버스를 타고 이동할 참인가 봅니다. 그런데 이건 또 무슨 상황인가요? 버스를 기다리던 할아버지가 난데없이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미끄러운 빙판길을 무대 삼아 절도 있는 춤 동작을 선보이기까지 하는데요. 하하, 실력이 굉장하시군요. 짧지만 강렬했던 춤판이 끝나고 딱 맞춰 도착한 버스에 올라타는 할아버지. 목적지까지 제법 시간이 많이 걸릴 모양인지 빈자리에 앉아 신문을 펼쳐두는데요. 할아버지는 대체 어딜 가려는 걸까요? 카세트 대신 신문을 친구 삼은 할아버지가 밑줄까지 쳐가며 꼼꼼히 신문을 정독합니다. 신나게 몸을 흔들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더없이 차분해진 모습에 동일인이 맞나 헷갈릴 정도인데요. 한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어느 아파트 단지 입구. 좀처럼 종잡을 수 없는 할아버지의 기이한 행동은 이곳에서도 어김없이 이어집니다. 맨발로 거리를 활보하던 첫 만남의 이미지가 희미해져갈 무렵 또다시 신발과 양말을 벗고 맨발을 드러낸 할아버지.
할아버지, 왜 또 여기 신발 벗고 오르세요?
아, 그런데 왜 가지고 좀 따라와?
아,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나하고 얘기하고 싶으려면 같이 신발 벗고 같이 따라와.
신발 벗고요?
따라와. 신발 벗고 따라와.
어렵사리 조건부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서둘러 신발을 벗어 던지는 제작진. 아이고, 이거 냉기에 한 걸음 걷기도 어려울 텐데요.
할아버지 발 안 시려우세요?
평소에 할아버지가 이렇게 맨발로 많이 뛰었어요. 괜찮아요.
우와, 발 안 아프세요?
아프다 생각하면 점점 많이 아픈 거지.
아,
이게 하나의 투지가, 어? 할아버지의 그 마음씨가 강하기 때문에 이게 할 수 있는 거요. 다른 사람은 나 따르게 이렇게 못해. 하지를 못해.
마음 먹기에 달렸다?
그렇죠. 그 마음이 강해야 돼요.
맨발 투혼을 불사르며 도착한 곳.
할아버지, 여기는 어디예요?
이 아파트가 내가 사는 아파트예요. 예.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으로 향하는데요.
할아버지 지금 몇 층이세요?
6층이잖아, 6층.
6층? 6층까지 걸어가시는 거예요?
할아버지 따로 용본다.
차디찬 계단을 맨발로 걷고 있자니 혹한기 훈련이 따로 없는데 할아버지의 발걸음은 경쾌하기까지 합니다. 6개 층을 한달음에 오르고도 지친 기색이 하나 없는데요. 시종일관 강철 체력 과시한 덕에 나이를 가늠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버지?
올해 이제 꼭 92살, 만 92살 돼요.
아버지, 그럼 여기 아파트에 혼자 사시는 거예요?
그렇죠, 혼자 사는 거지.
그날 오후 라디오에서 노래가 흘러나오기 무섭게 몸을 일으키는 할아버지. 노래가 있는 곳에 그가, 또 그가 있는 곳에 곧 노래가 있으니. 아이고 아이고, 어디까지 가십니까? 한껏 오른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리듬에 몸을 맡긴 채 외출까지 감행하는데요. 어딜 가시는 건가 했더니 장터를 찾은 거였군요. 들썩이는 어깨를 애써 자제시키며 반찬 가게로 향하는 할아버지.
이거 반찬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응, 그냥 잡수면 돼.
근데 딱 2만 원 가졌는데 어떡해?
2만 원, 10,000원? 2만 원 이거 드릴게.
아, 근데 게장이 좋더라고.
맛있어. 이걸로 드릴게.
1,000원 깎아드려.
아, 진짜 그 야박하잖아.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할인에 어깨춤이 절로 나오는데요. 자고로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것도 있는 법. 시키는 이는 없지만 내친 김에 이웃들 앞에서 즉석 공연까지 펼쳐 보입니다.
예. 할아버지 보면 어떠세요?
멋있어요.
뭐가 제일 멋있으세요?
생긴 자체도 멋있고 춤도 잘 추고 하얀 유머 있게끔 뭐하고 엄청 잘하셔요.
그냥 짱이야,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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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어?
그냥 짱이라고.
어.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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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짜자잔.
동네 분들이 다 아시네요.
<laughs> 동네에서 누가 내가 춤추고 다녔으니까 뭐 많이 알지.
<laughs>
한바탕 잘 놀고 집으로 돌아가는 할아버지.
즉석 공연을 펼치느라 떨어진 체력을 방금 사온 게장으로 채워볼 참인데요. 한 끼도 대충 때우는 법이 없다는 할아버지. 특히 게장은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하니 오늘 저녁은 황제의 밥상 부럽지 않은데요. 그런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신나던 노래가 쓸쓸하게 들려오는 건 왜일까요?
아버지 이렇게 혼자 식사하시면은 약간 좀 외롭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요 악기를 노래를 <laughs> 들어놓고 밥을 먹어요. 외로움을 달래는 거는 노래밖에 없어요.
할아버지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노래인 셈. 잠시 후 할아버지가 뭔가를 찾기 시작합니다. 통 하나를 집어들더니 내용물을 꺼내 하루 종일 추위와 싸우느라 고생한 발바닥에 아낌없이 발라주는데요. 대체 이건 뭘까요?
아버지 지금은 뭐 하신 거예요?
그냥 그 맨발로 뛰고 막 하니까 저거를 발라놓으면 좀 부드러워져.
발 관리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체 이 발바닥이 몸 전체의 신체의 중심이 여기다 혈순환이 통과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발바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녁 8시. 아침에 정리해둔 이불을 펼치는 할아버지. 설마 벌써 잠자리에 드시는 걸까요?
아버님 시간이 이른데 왜 이렇게 일찍 자리에 누우셨어요?
8시간을 꼭 자야 된다고. 아침 예를 들어서 막 저녁 8시에 잔다 그러면 새벽 4시에 일어나야 되고, 또 저녁 9시에 잔다 그러면 새벽 5시에 일어나야 돼요.
스스로 세운 수면 철칙을 지키기 위해 할아버지는 오늘도 이른 잠을 청해봅니다. 다음 날 어둠이 채 물러가지도 않은 시간. 남들보다 앞서 하루를 시작하는 할아버지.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버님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뭐 하시는 거예요?
이 자체가 고치법에 해당돼요.
고치법이요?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이 뇌잖아요. 이 뇌. 뇌 순환도 좋으면서 입도 많이 놀리면서 얼굴을 이렇게 많이 신경을 쓰니까 그래서 건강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장수 비법 중 하나인 고치법으로 잠들어 있던 뇌를 깨운 할아버지. 귀찮을 법도 하건만 스트레칭 또한 빼놓지 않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몸을 움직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내 몸에 그 어떤 나쁜 데가 좀 있는가 이렇게 체크하기 위해서는 이제 몸 전체를 다 움직여 보는 거죠. 예. 운동 좀 해야지.
스트레칭으로 자가 진단을 끝낸 할아버지, 갑자기 집을 나섭니다. 차가운 공기가 온몸을 감싸는 이른 새벽. 신발도 신지 않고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하지만 걱정과는 달리 할아버지의 발걸음엔 조금도 주저함이 없습니다. 성큼성큼 걷다 보니 어느새 1층 현관까지 다다랐습니다.
지금 아침 일찍 복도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바깥에 이제 비가 오니까 이제 복도에서도 좀 아침 이제 몸 풀기 위해서 조금씩 이제 노래 들으면서 이제 운동하는 거예요.
새벽 운동의 마지막 코스는 단연 나홀로 댄스. 시간 불문, 장소 불문. 할아버지의 강철 체력은 발바닥에서부터 시작되나 봅니다.
보시면 좀 어떠세요? 할아버지 보시면?
남이 평범하게 이렇게 하는 거하고 틀려요. 아주 겨울에도 추울 때도 막 반바지에다가 맨발로 다 운동하시고. <laughs> 저분은 항상 인생을 굉장히 즐겁게 사시더라고요.
이번엔 또 뭘 하려는 걸까요? 밀가루 반죽하듯 발 부위를 사정없이 밀어대기 시작하는데요.
그 밀가루 그 반죽해서 미는 밀대 아니에요?
아니, 맞아요. 밀가루 운동이 맞는 건데 나는 이거를 운동기구로 아주 그만 삼고 이렇게 아침마다 이제 자고 나서는 꼭 운동을 하고.
대단한 도구는 아니지만 그 효과만큼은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한다는 할아버지.
운동만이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거예요. 건강이 최고예요. 뭐 돈도 좀 있어야 되지만은 건강할 때 건강을 잘 지키면은 그만큼 본인한테는 좋은 거지요.
스트레칭부터 마사지까지 3단계 새벽 운동이 끝나고 한숨 돌릴 틈도 없이 정장을 갖춰 입는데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인 카세트를 챙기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구두는 손에 들고 이번에도 맨발로 집을 나서는 할아버지.
아니, 근데 왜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을지로 사가 사무실로 가는 거예요.
사무실이요?
네, 사무실로 가는 거예요.
근데 왜 맨발로 가세요?
이제 맨발로 이렇게 늘 이제 다녀보니까 건강이 좋더라고요.
건강을 위해서 맨발 걷기를 고수하고 있다는 건데요. 축축하게 젖은 길바닥도 문제가 되질 않나 봅니다.
다 괜찮으세요? 그렇죠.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는 할아버지. 버스 타기 직전에야 양말과 신발을 챙겨 신는데요. 버스에는 이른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신문을 읽어 내려가는 할아버지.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행사의 본래 의미를 새겨보면은 올해는 쉬어야 할 때라고 한다.
흔들리는 버스에서도 글씨가 잘 보이세요?
신문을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좀 뇌를 이렇게 쓰면은 몸에도 좋고, 이게 이제 일상생활이에요. 나는 나이만 92살이지 참 뭐 신문도 볼 수 있고 음악도 많이 좋아하고, 이제 젊은 사람들 할아버지 못 들어다니는. <laughs>
그간의 노력이 뒷받침됐기에 지금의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건데요. 어김없이 노래와 함께 걷는 길. 그의 발걸음이 멈춘 곳은 다름 아닌 철학관. 이른 아침부터 철학관을 찾은 이유는 또 뭘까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할아버지가 53년 동안 앉아서 역수를 하던 장소예요.
92살의 나이에도 여전히 현업에 종사 중이라는 할아버지. 예상치도 못한 이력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에 못지않게 놀라운 게 또 하나 있었으니
선생님, 근데 이 메달은 다 뭐예요?
응?
이 메달은 다 뭐예요?
이 하나하나가 다 전국대회 다니면서 하나씩 다 가져간 거예요. 예.
아버지 마라톤 선수세요?
예, 마라톤 선수입니다.
와,
마라톤 선수입니다, 아주. <laughs> 예. 지금 그 우리 마라톤 대회 하는데 이렇게 참여한 사람을 보면은 막 92살 되는 내가 최고, 최고 나이 많은 그 선수입니다.
그게 몇 년도에 받으신 거예요?
2019년도.
2019년도?
예.
지금까지 획득한 메달만 해도 500여 개에 이른다는 할아버지. 그는 어쩌다가 마라톤에 관심을 갖게 된 걸까요?
내가 그 몸이 체중이 제일 많이 나가서가 87kg예요. 그러니까 몸이 무거운데 운동하면은 몸이 좀 줄을 것이다 생각하고, 그 보는 그날, 그 이튿날부터 시작해서 쭉 또 한 1년 지나니까 그 배가 쑥 들어가고, 또 체중도 한 57kg, 55kg. 지금은 정상이에요. 아주 뭐, 그 줄지도 않고 뿔지도 않고, 예. 그러니까 지금 나이는 이렇게 먹어도 운동을 해야 돼요.
마라톤을 통해 건강을 되찾았다는 할아버지. 맨발 마라톤을 시작하게 된 건 아주 우연한 계기였다고 하는데요.
경남중학교 부산 중학교에서 조그만한 사람이 맨발로 운동장을 뛰고 있어요.
응.
그래 나중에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김영삼이야. 예. 나중에 청와대 와서도 운동하고 했잖아. 그분이 맨발로 뛰는 거 보고 그때부터 맨발로 뛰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그게 거의 한 50년 넘게 좀 운동을 한 거지.
손님을 기다리는 동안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낸다는 할아버지. 한 시간이 지나도록 자세에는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아니, 선생님, 제가 지켜보니까 선생님 앉아 계신 자세가 되게 곧바르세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손님이 오든 안 오든 정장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 있다가 내 손님 오면 이제 봐주는 거거든. 내가 추리하고 있으면은 그 감정하는데 효력이 없어.
앉는 자세 하나도 허투루 넘기는 법이 없다는 할아버지. 정자세를 유지하며 뭔가를 써내려가는데요. 아니, 여기 뭐가 쓰여있긴 한 건가요?
뭐 보고 쓰시는 거예요?
이제 이걸 다 들여다보고 쓰는 거예요.
어떤 거요?
이 사람의 나이, 생일 이걸 다 보고 쓰는 거예요.
이 글씨가 보이세요?
그러면요,
눈을 크게 떠봐도 식별 불가. 신문 활자는 이 책에 비하면 양반인데요. 할아버지는 정말 책 속의 내용을 다 알아보는 걸까요?
그러면 아버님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서.
12월.
여기요.
그거는 14일 날, 토요일 날, 신사.
와.
대단하지? 예. 이런 영화 자고 내가 뭐 눈이 그렇게 밝으냐 이게야.
대단한 것은 시력뿐만이 아닙니다. 한평생 학업을 놓은 적이 없다는 할아버지. 배움에 대한 그의 열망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는데요.
야, 선생님 영어 공부도 하시고.
늘 얘기지만은 사람은 정신이 맑으면은 못하는 게 없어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가 그 정신이 맑은 상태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지, 흐릿하면 안 돼. 일이 안 돼.
음.
예.
이제 저희가 이거를 숫자를 테스트를 할 거예요, 아버님. 이제 이게 저희가 이게 게임인데 숫자를 보시고 위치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응.
할아버지가 자신하는 암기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과연 할아버지는 제한 시간 30초 동안 숫자 카드를 암기할 수 있을까요?
11,
오. <laughs>
10, 7,
그러면 요거 한번 집어주세요.
8.
와.
<laughs> 이거는 난 아직까지는 나이는 먹었지만은 난 안 늙었다 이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어느 때보다도 가벼운 할아버지의 발걸음. 점심을 해결하기 위해 철학관 인근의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laughs> 우리 딸이. <laughs>
아, 선생님, 따님이세요?
아니에요.
아니세요?
예, 딸은 아니고요. 이 동네에서 이제 오래 봤는데 제가 제일 이쁜 딸이래요. 잘 챙겨주신다고, 공경한다고.
아, 따님 같은 분이시구나.
예.
오랜 시간 이웃으로 지내며 인연을 이어오고 있다는 두 사람. 오늘 점심에 미역국이 오른 데는 나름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내 생일 며칠 전에 지나갔거든.
언제요?
그러니까 구정 전날인가?
네.
수요일 날이요.
<laughs>
비록 며칠 늦었지만 할아버지에겐 더없이 값진 생일상인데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맨발로 운동 그만하세요. 연세도 있고 하니까 넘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이제는 딸 얘기 듣고 이제 운동도 좀 조금 이제 적게 하고 맨발로 뛰는 것도 이제 피하지.
네. 네. 예, 예. 넘어지면 바로 가는 거야, 이제.
네.
철학관에 있는 동안만큼은 정장만을 고수한다는 할아버지가 웬일로 운동복을 챙겨 입습니다.
아버님 또 어디 가시려고 이렇게 운동복 갈아입으셨어요?
이제 점심 먹고 난 후라 약간 좀 이제 밥도 먹었고 하니까 이제 배가 좀 뭐 하기 위해서는 이제 밖에 나가서 약간 좀 운동을 좀 하려고 뛰려고.
아, 또 운동하시는 거예요?
예.
이 추운 날씨에?
네.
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걷기 사랑. 다행히 이번엔 운동화를 신은 채 거리로 나섭니다. 아니 그런데 운동하신다더니 어딜 가시는 건가요?
이렇게 추운 날, 날이 추우니까 밖에는 너무 춥잖아, 영하니까. 그러니까 지하상가에 가서 약간 좀 몸을 푸는 거죠.
아니, 이 추운 날은 좀 집에서 쉬셔도 되잖아요.
아, 그래도 조금씩 운동하는 게 좋아요.
날씨를 고려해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이어갑니다. 현재 할아버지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하체 근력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검사를 시작으로 전반적인 신체 건강 상태를 알아보기 위한 검사가 이어졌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매우 좋게 나오셨습니다. 기초 체력 부분에서는 특히 심폐지구력은 거의 50대 수준에 육박할 정도로 아주 좋게 나오셨는데, 또한 한 가지는 하체 근력이 아주 뛰어난 상태를 보이고 계시는데요. 보통 나이가 90이 되시면은 좌우의 균형도 깨지고 또 앞뒤의 균형도 깨지는 법인데, 그것들을 모두 잘 맞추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맨발 운동에 대해선 어떤 평가를 내릴까요?
네, 사실 맨발로 뛰고 걷고 하는 것은 지압 효과도 높고 또 발에 있는 여러 자극점을 자극한다는 면에서 혈액순환도 높아집니다. 네, 그렇지만 연세가 많을 때 맨발로 이렇게 뛰다 보면은 자칫하면은 잘못 밟게 되면은 낙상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날 공원을 찾은 할아버지, 오늘은 운동화를 신으셨네요.
앞으로의 그 바람이라든지 이런 게 있다면 목표 어떤 게 있으세요?
다른 거 없어요. 욕심이 없어요. 건강이 최고다 이거. 무조건 건강하시면은 나머지 행복은 건강이 뒤에 따라오는 거니까.
늘 할아버지 곁에서 울려 퍼지는 노랫소리처럼 언제까지고 즐거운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